들어오세요.
문 닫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 사이버 폭력 예방 동아리 사이버 어벤져스입니다.
어벤져스입니다.
저희가 여기 서게 된 이유는 산불 달기 운동 참여 의지 저조해서입니다. 다 보이십니까? 거기 앉아있는 오빠 군침이 도나요? 침만 흘리지 마시고 선풀 달아서 직접 가져가세요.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. 부모님께서 주신 건강한 손가락과 여러분 마음속 깊은 깊, 여러분 마음속 깊은 곳에 갇혀 숨만 겨우 헐떡거리고 있는 착한 마음만 꺼내면 할 수 있습니다.
방법이 궁금하시다고요? 학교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세요. 그리고 우리들 마당 게시판에 들어가시면 가장 위, 위쪽 탭인 선풀 달기 운동 탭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